어?
제일 안전하게 와.
근데 나?
빨리 세워.
아, 힘들어.
까지 수동이야?
어?
이 차는 수동이야?
후진이 없어, 오토바이는.
아, 진짜?
응.
일로 들어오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그럼 이 앞을 세워놔야 돼?
아, 이게 나갈 때 편하게.
어, 시동아. 아니, 잠글 수가 없구나.
응. <laughs> 뭐야?
아, 나 그거 도망가면 어떡해?
아니, 그 뭐지? 키가 안 되죠? 시동 안 걸리지? <laughs> 나 스마트 키여가지고 떨어져 있으면 안 켜져.
왜? 끌고 갈 수 있잖아.
<laughs> 뭐 트럭 가져오면 가능하겠다.
어, 끌고 갈 수 있잖아. 견인처럼.
아, 뭐 그렇긴 한데.
세상에 쉬운 경기는 없습니다. 구십사 년 제가 엘에이에 처음 갔을 때 그때 모든 경기 하나하나가 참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눈물.
아저씨, 여기 혹시 뚜껑이 없는데 괜찮으세요?
어?
이쪽에 뭐 뚜껑이 없어서 뭐 흐르는데 괜찮으세요?
금방 주유하고 뚜껑 안 닫고 아,
아, <laughs> 아, 네. 계속 뭐가 흘러요. <laughs> 네. 아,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더 섭이입니다. 사실 원래 여기 바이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왜 바이크가 없냐면, 어, 어제 학교에 바이크를 타고 왔는데 갑자기 저녁에 아홉 시부터 비가 예상되었었는데 퇴근 시간이 여섯 시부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하주차장에다가 임시로 대피, 대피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바이크를 가지러 갑니다. 어, 하늘 이쁘다.
지금은 점심시간이어가지고 학교 앞에 있는 신전 떡볶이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하철장까지 가려니까 너무 덥네요. 날씨도 요즘 삼십 도인가? 그렇게까지 올라간다고 들어가지고 어, 좀 여름이 좀 확 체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힘들어. 어, 힘들어. 그래서 점심시간이어서 잠깐 카메라를 켜서 찍게 되었어요. 사실 그 점심시간에 이렇게 사실 점심시간에 이렇게 뭘 사러 나갈 때는 되게 그냥 오픈페이스 헬멧이나 그냥 가벼운 반모 헬멧 이런 걸 많이 쓰고 나가는데, 오늘은 좀 부득이하게 영상을 좀 남기고 싶어서 이 풀 페이스 영상에 액션캠 달린 풀 페이스를 쓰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전이나 뭐 한솥 이런 가벼운 데가 바로 학교 앞에 있어서 그냥 뭐, 뭐 장갑 같은 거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헬멧만 쓰고 후다닥 갔다 오는 편입니다. 예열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와우, 와우, 시동 꺼먹은 거 오랜만이다. 어, 나오자마자 덥네요, 진짜. 신전 떡볶이가 문을 열었다. 다행이다. 어, 여러분 오늘 하늘이 엄청 이뻐요. 어, 뭉게구름.
어, 근데 진짜 하늘이 이쁩니다. 구름도 맑고 뭔가 어제 비가 와서 되게 이쁜가 봐요. 후, 쉽지. 자, 신전을 사서 다시 학과 사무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 햇볕에 조금만 바이크 냅둬도 와, 바로 익어가지고 진짜 앉으면 와, 파이어에그가 있겠어요 진짜. 바로 삶은 달걀? 될 것 같아, 날계란에서. 너무 더워. 어후. 예, 신전을 왼쪽 팔에다 걸어서 대롱대롱 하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 학과시, 학과 사무실에는 어, 교육조교인 저도 근무를 하지만 학생조교도 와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이제 학생조교 것도 같이 사가지고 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또 걸어서 내려오기는 너무 더우니까 어차피 제가 가는 김에. 어, 더워. 네, 더운데 날씨는 진짜 좋네요, 오늘.